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며 실제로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잘 아시기에 이 시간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믿음으로 이것저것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지나치게 욕심이 많다면 하나님 우리의 욕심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너무나 작다면 그 소망을 다시금 크고 구체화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에 힘을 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이 시간 하나님 마음속 깊이 온몸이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물질적인 가난과 관계의 다툼 때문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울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간절하여서 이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친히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종들이 듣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겠습니다.
제이십사 장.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 부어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의 종 여호수아가 광야에서의 수고도 마치고 가나안 땅에서의 모든 전투도 마치고 이제 정말 마지막 때가 왔습니다. 모세가 자신의 역할을 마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갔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이제 곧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모세가 자신의 마지막에 다른 것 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아놓고 하나님과 언약을 새롭게 하게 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지금 똑같이 그 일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다가 하나님께 헌신을 새롭게 다짐하게 하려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이십사 장에 보면은 여호수아의 설교가 조금 길게 등장을 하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보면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들이 있지만 딱 두 가지 말씀에 좀 우리가 초점을 맞춰보고 싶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여호수아가 설교하기 위해서 선택한 장소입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지파를 부르고 그 대표들을 불러다가 설교했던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세겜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이제 그 일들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여러분, 세겜은 어떤 장소입니까? 창세기를 떠올려 보면 세겜에서 이제 몇몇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건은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처음으로 나타나셨던 장소가 바로 세겜입니다. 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쯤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시죠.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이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 먼 땅에서 갈대아 우르서부터 이렇게 불러내가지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땅에 다다르게 하셨을 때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시는 거죠. 불러다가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자신에게 나타난 여호와 앞에서, 세겜에서 나타난 여호와 앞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장소가 바로 세겜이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믿음의 조상은 누구입니까? 단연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던 장소가 세겜인 것이고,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았던 곳도 세겜이었던 것입니다. 중요하죠.
그리고 이 세겜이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장면이 또 있는데 창세기 삼십오 장쯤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야곱이 자신의 식구들과 자신에게 속한 모든 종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귀금속과 모든 우상들을 꺼내놓고 버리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헌신을 새롭게 하는 거죠. 회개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고, 그리고 앞으로 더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기자라는 차원에서 그들이 베델로 올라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오라라고 해가지고 야곱과 야곱의 가족들이 다시금 예배하게끔 하시는데, 그에 앞서 야곱이 진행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니까 그들을 스스로 돌아보게 하고 철저하게 회개했던 장소가 바로 세겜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세겜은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나타나셨던 장소이고 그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약속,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던 장소이고, 동시에 그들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곱이 철저하게 회개하고 헌신을 새롭게 했던 장소가 세겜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괜히 세겜을 마지막 설교의 장소, 언약을 갱신하기 위해서 모이라고 했던 장소가 괜히 세겜이 아니었던 거죠. 과거를 떠올리면서 그 과거에 너무나도 연결이 잘 되고 있는 지금을 해석하고 지금 이곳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끔 일부러 이 세겜이라는 장소를 선택하고 그곳에서 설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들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는 일부러 그 장소를 골라서 지금 여호수아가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또 주목하고 싶은 한 가지 포인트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수아가 설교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여호수아가 설교했던 장소에 대해서 지금 봤다면 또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중요한 것은 바로 여호수아가 설교하는 주제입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불러다 모아놓고 무엇을 설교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한 번만 얼핏 살펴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열 절, 십 절 조금 넘는 이 본문 가운데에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주체로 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들이 꽤나 많습니다. 한번 좀 볼까요? 먼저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도 보면 내가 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팔 절에도 보면 내가 라는 표현이 나오고 십 절과 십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도 보면 내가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는 여기서 여호수아가 아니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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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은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있는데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싸움을 싸웠죠. 그거 어떻게 해서 이긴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시지만 그거 내가 한 거잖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비로소 정착해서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 그거 다 누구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수고하지 아니한 것을 먹고 누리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저 주셨다는 겁니다. 공짜로 주셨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굵직굵직한 사건들만 골라가지고 지금 여호수아가 과거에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도 불러내셨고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큰 일도 행하셨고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내셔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고 그들에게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포도밭을 주시면서 그들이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일부러 강조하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제가 포인트를 좀 잡아서 좀 보자라고 했었죠. 하나는 이스라엘의 중요한 역사를 기억하게끔 했던 장소 세겜. 또 한 가지는 여호수아가 설교했던 주제인 하나님의 은혜. 둘 다 무엇에 초점이 있습니까? 기억에 초점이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곧 있으면 하나님께 가야 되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영원한 시간을 살아야 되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미래를 앞두고 이 현실 가운데 언약을 갱신하려고 하고 있죠. 헌신을 새롭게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시점에 여호수아가 했던 방법은 다름 아닌 기억을 새롭게 하는 장소를 선택했던 것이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일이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시점 가운데 있습니다. 늘 이때쯤이 되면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마음이 분주하죠. 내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너무나도 분주하거나 생각지 못했던 환경들로 인해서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게 되는 시점입니다. 뭐 해야 될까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구체적인 미래, 특별히 소망을 구체화하고 부풀게 하려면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걸어왔던 발걸음을 돌아보고, 특별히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저 주셨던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꼼꼼하게 돌아보는 일이 매우 매우 필요합니다. 오늘 짧은 내용이지만 여호수아가 이 설교 가운데에서 과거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잘못이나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심판에 대해서는 굳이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행하셨던 큰 은혜로운 일들만 짧게 짧게 언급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것만큼 우리의 현실과 미래를 새롭게 하는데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육 년도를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미래를 꿈꾸십니까? 그냥 살던 대로 되는 대로 살지. 아마 염려하면서 그리고 어, 과거를 기억하지 않고 무엇인가를 애써보려고 계획만 하려고 한다면 그렇게 뜬구름 잡는 어, 미래만 남게 될지 모릅니다. 아니면 늘 살던 대로 사는 것만 남을 수 있겠죠. 어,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돌아보되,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하나님께서 올해 나에게 주셨던 은혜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꼼꼼하게 세어보면서 내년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이 새로워지고 올해의 표현, 표현처럼, 올해의 표처럼 그야말로 우리의 마음과 일상이 리셋이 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바르게 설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 부어주시며 정말로 밝고 맑은 새로운 한 해 준비할 수 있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 부어주시면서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게 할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해 보신 분들은 다 하나같이 경험하는 일들인데, 나의 과거를 새롭게 조명해 주시는 일들이 꼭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던 것들 다시 한번 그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가 무엇인지 잊고 있었는데 그것을 새롭게 기억하게 하시거나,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꼭 하시죠. 하나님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나의 마음과 나의 일상을 비춰주시고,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답고 밝은 새해를 어, 정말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맞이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어, 교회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지나고 이제 송구영신을 준비하고 있으며 또 그 다음 주에는 특별 새벽 기도회로 어, 한 해를 힘차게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과거에 혹시라도 잘못되어 있던 것들을 바로잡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힘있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어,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우리가 담임 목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하나님 귀하신 성령을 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수아가 과거의 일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생각나게 합니다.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러내셨던 것도 하나님이셨고 애굽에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시며 그들을 구원하셨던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가나안 땅 가운데에서 무수한 전쟁을 이기게 한 것도 하나님이셨고 하나님, 그들이 수고하지 아니하였던 포도밭과 먹을 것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역사를 두르고 있으며 그들의 현재를 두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지 않고서는 미래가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지금껏 살아온 하나님 각자 각자의 인생과